이모 봐봐.
에빔 똥꼬 똥꼬 이사 똥 똥.
맘에 들어? 세워줘야 돼?
그래, 이거 해봐.
유라 모자 써. 좋아? 올라가봐, 조심해서. 여기 눈싸움하는 눈은 아니라서 그래. 저런 것도 있어, 저런 거. 썰매. 가재. 소라 가자. 우와! <laughs> 괜찮아? 괜찮아, 넘어져도 돼, 괜찮아. 어? 이모 여기 자동으로 튜브 올려준 데서 여기 왔는데 어린이용은 아니었네? 은서 가지고 올만해? 야.
아, 엉덩이 들고. 무서우면 손잡고. 자,
잘 재밌게 타.
엉덩이 쏙. 자, 손잡이 두 개 잘 잡고.
손잡이 꽉 잡아.
엄마 보고 뿌이 한번 해줘요.
안녕, 잘 타. <laughs> 재밌게 타, 꼭 잡아. 은서 꼭 잡아.
네, 손잡이 다시 잘 잡고. 재밌어요?
야, 나랑 같이 타자, 저거야.
몇 번 탔어요?
처음이에요, 처음.
처음이에요?
네.
아, 바로
오늘 처음 타는 거라고. 간다!
안쪽으로 들어가야지.
어땠어?
재밌었는데 올라가는 게 무리네요.
어. 재밌었어, 소라?
재밌다.
<laughs> 또 타고 와. 재밌었어? 별 무서워? 근데 또 타는 거야?
엄마가 시켰어.
에이, 할 수 있어. 여러 번 타면 하나도 안 무서워.
준비 시작!
소리 지금 내려오는 거.
들어가면 안 돼, 하나. 대한아, 대한아, 들어오면 안 돼.
하은아, 우리 같이 타자.
얼른 나와. 들고 나와.
같이 타고 내려와, 둘이.
같이 가긴다.
내려와. 미끄럼틀로 내려와.
우와.
아니, 소라, 너 위험할 것 같은데? 조심해서 올라가. 그럼 오빠가 도와줘. 오빠한테 도와달라고 해. 오빠 가는 길로 가.
와! <laughs> 잠깐만, 은서야, 잠깐. 타. 야! <laughs> 밀어버리는데? 밀어버린다. <laughs> 김율 바보 같아, 어떡해.
낙하산 탈 사람 있어?
다 탄대. 얘네 셋이 재혁이는 저기 있는 것 같아. 재혁이 물어보고 와. 어머야, 쟤 왜 저러니?
빠이 잘 다녀와. 빠이빠이 저기 오빠. 안녕. 우주까지 갔다 와.
이따가 내려올 때 문을 확 열어주세요.
얼마나 우주가 깊은지.
그래서 바람이 확 나와. 조심해야 돼.
재혁이 오빠 빠이빠이. 유리 오빠 빠이빠이.
잘 가. 잘 가라. 올라가, 이렇게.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안녕. 내려온다. <laughs> 잘라지. <laughs> 재혁아, 재밌었어? 안 무서워?
네.
탈만해?
예.
이건 탈만했어? 잘 가라. 딸내미들 안녕. 얘들아 안녕. 인사 좀 해줘. 잘 다녀와. 안녕. 아니야, 인건비가 너무 저렴해. 더 받아야 돼. 그러니까 힘들지, 무겁잖아. 소라! 소라! 소리 좀 불러줘. 올라간다! 무서워?
무서워? 재밌어? 무서워, 재밌어.
재미없어.
그러면
낙하산은 저렇게 그냥 나는 게 아니라 저기 하늘까지 가는 게
야, 하늘까지 가면 너 잃어버려서 그래.
나는 아까 이렇게 뚝 이렇게 떨어지는 줄 알았거든.
어. 야.
근데 뚝 이거야.
그래, 너네 더 빨리 내려온 것 같다는데?
응?
어, 이제 썰매 다시 여나봐.
썰매 탈 거야, 저 얼음에서 놀 거야.
썰매 저 여기 여는 것 같은데 저기 안 가? 아니면 여기 얼음 썰매 이것도 있어.
이거 해보자, 이거.
이거 해봐, 이거.
이거 앉아서.
어머, 야, 이거 스케이트 타러 왔니, 오늘? 어디까지 가?
나도 좀 무서워.
재밌어? 내려줘, 그러면? 돌아갈까? 아니, 앉아, 앉아. 아빠 다리하고 앉아봐, 소라. 아빠 다리하고 앉아봐. 응, 아빠 다리. 아빠 다리 해봐. 그렇지. 여기 잡아, 줄 잡아. 아, 이게 낫지? 내릴 거야? 더 탈 거야?
내릴 거야.
내릴 거야? 가자.
나도 인라인 스케이트 타볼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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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여기는 서 있는 거 아니에요. 앉아요. 어른들만 서 있는 거예요. 소리 내려, 그러면. 내리세요.
자, 스케이트 타볼래.
나와서 조심. 이거 속도가 안 날 것 같은데? <laughs> 기어가는 거 아니야?
아이들 무거워서?
어. 네, 재혁이는 괜찮은데.
날아가는 거 아니야? 저기 정상에 있는데.
<laughs>
빨리 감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
2배속. 출발 안 해. 오! 아이고, 아이고. 안녕! 재혁이 너무 빠른데? 유리랑 부딪히겠는데?
저기다, 저기다.
어, 그러네. <laughs> 그러네. 김설 자는데? 김설 자? 재밌어?
연아, 엄마랑 이모들 없으면 매점 있거든? 매점으로 찾으러 와. 유라, 들었어? 네, 저.
매점 어딨어? 어?
매점이 어딘데?
매점 저기.
낙하산 있는데?
아니, 저기. 매점 써있어. 가서 뭐 먹을 거 있나 보고 올래?
팔찌 받은데? 팔찌 받은데?
아니야. 매점 한번 와봐. 같이 가보자. 이따 찾으러 올 수 있게. 안녕.
네, 이 사람 다 밀어줄 거예요. 아, 맛있는 거 달라고 해봐요. 달라고. 줄 수 있어요? 안 돼요? 안 밀어준다는데? 출발할게요. 출발.
안 돼요, 들어갈게요.
다 먹고 뽀로로 음료 사줄게. 휴지 저기 있어. 점프대에서 뽑아, 네가.
나도 하나 먹을게.
응.
점프.
네 머리 위에 있잖아. 해봐.
점프해서 가져올 수 있어?
안다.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소라. 의자 위에 올라가서 해, 의자 위에.
아, 해줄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너 손 닦아.
맛있네.
응, 살려면 사.
나 유리나 은서가 나 찍어달라고 하면 찍어줄 것 같은데.
물 먹고 싶어, 엄마.
오빠가 가져온 물밖에 없는데.
음료수 사줘?
응.
기다려봐.
포즈를 아주 잘 취해.
그래도
안 돼? 애들 안 들어오나? 어떻게 먹으면 맛있어, 맛있어. 해줘? 해줘? 앞으로 빼줘? 애들은 배 안 고픈가? 이거 와서 먹을 법도 한데.
그러게. 끝나면 이따 얘기 좀 해줄게.
왜? 응.
나 잠깐만 여기 좀 여기 볼게.
까줄까? 할 수 있어? 부탁해요.
야!
어, 은서 들어왔다.
Hey, come on. 다쳤어?
왜?
표정이 왜 그래?
같은
넘어졌어? 어머, 어떡해?
어디에?
어떡해?
아, 그냥 미끄러져서? 어디 것 같은 어떡해?
그러니까 너 어떡하니?
은서 앉아봐.
은서도 어디 먹을래?
따뜻한 거랑 좀 대고 있어볼래? 머무르었을 때 가는 거야? 아이고야.
못 살아요.
아이고. 건들면 안 되는데.
앉아, 여기 앉아서 좀 쉬어. 괜찮아.
은서야, 어묵 사줄까? 떡볶이.
아니, 딱 앉아있어.
팝, 콜팝.
괜찮아, 괜찮아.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추워서 빨개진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저기 가 있을게. 유리랑 저기 하고.
알아서 놀지 않을까?
여기 쉬어, 여기서. 가 있게. 괜찮아, 괜찮아. 많이 아파서 그래?
언니 찍으라고? 어? 언니 찍으라고?
언니 지금 속상하대. 소리 찍어. 언니 지금 아프대. 미끄러워.
은서야, 괜찮아.
그래도 오늘 재밌게 놀았네.
어, 다행이야. 엄마, 이모, 이모.
엄마 매점. 화장실? 뭐야? 그거 너네 놀던 데 옆쪽에 화장실 있잖아.
나 오뎅 먹다가 꼬치가 이빨에 꼈어.
왜?
여기 있어, 언니.
어디 먹을래? 저기 있잖아.
저기 있어. 조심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조심해. 아이고, 손으로 드세요? 꼬치는 어쩌고 손으로 드셔요?
<laughs> 이모 입에 넣어주면서 양이 나왔다. <laughs>
아빠가 먹고 싶은 거 있어? 사줄게. 쭉 가봐. 설탕 먹을래? 설탕 음료수는? 괜찮아? 설탕만 사다 주면 돼?
우리는 어묵.
괜찮아?
콜라 안에 콜라 들어있어.
아,
엄마 음료수 사줄까?
엄마 사달라는 거.
괜찮아, 은서야.
엄마, 은선이 여기 다쳤어?
아니.
여기?
일로 와.
며칠 안 갔잖아.
응, 그지? 또 끊기네?
누가 기다리네.
치즈? 치즈, 치즈.
미소 10방울. 야, 카메라 보면서 미소 10방울. 눈까지 다 쏘셔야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귀여워. 유라도 뭐 먹을 거야? 뭐?
국물도 먹어도 돼?
나 가서 먹고 싶은 거 있나 보고 와, 한번. 왜?
아까 어떤 엄청 파란색 엄마. 탕후루 사줘.
탕후루 안 팔아. 진짜 안 팔아.
아, 아니 그럼 저건 왜 전부 다 있는 건 나 탕후루가
저기 가서 물어봐, 탕후루 있냐고. 위에 탕후루 안 써있잖아. 그냥 꽂아놓은 거야. 저 마시멜로 옆에 그냥 꽂아놓은 거야. 탕후루 안 팔아. 탕후루 이모가 가게 가서 사줄게. 그럼 되잖아. 오랜만에 탕후루 먹고 싶어? 무슨 탕후루 먹을까?
딸기 탕후루.
엄마 냄새.
이모, 저번에 서울에서 오는 길에 내 엄마가 내가 마라탕 먹고 싶다고 했는데 엄마가 대전 가서 먹으려 했는데 이따가 만나.
엄마가 먹는다고는 했어. 근데 그게 오늘인지 내일인지 모르겠어.
유리랑 소리 마라탕 안 좋아해.
우리 마라탕 먹을래? 하얀 거?
아, 소리 먹을래.
하얀 마라탕 먹을까? 엄마가 해줄래? 안 매운 거.
매운 거잖아.
언니는 안 매운 거. 하얀 거.
아, 마라탕 먹으러 가게?
아니, 은서가 마라탕 먹고 싶대서. 마라탕 후로. 엄마가? 이번에 먹어봤어, 마라탕. 하얀 마라탕. 먹어?
여기도 왔네.
언제?
서울에서 은성이 집에 먹어봤어, 탕후루. 나는 통계가 안 매워. 통계가 안 매워.
야, 너도 진짜 여기 상처나고.
가서 은성이 옆에 앉아서 찍어. 여기는 탕후루 안 팔아서 이모가 분산동 가서 사줄게. 이러면 안 사줘. 이러면 탕후루 못 먹지. 설아, 이모가 안 사준다고 했어? 응? 이모가 안 사준다고 했어? 여기는 없어서 못 먹는 거야. 지금 먹고 싶어? 가서 탕후루 먹는다고 해봐. 한다고 하면 이모가 사줄게. 우리 탕후루 주세요 해봐. 탕후루 있으면
어디 가봐. 아니, 여기. 아들 따라와.
어.
신났다.
친구들 안 타나요?
나 편안.
네?
128이에요.
되게 솔직한 친구들이구나. 몇 살인데요?
10살이요.
진짜 안 되네.
안 된다고 했죠요. 네. 근데 나 타고 싶긴 해. 아니, 높아서 더 타고 싶어 나는.
가위바위보 한번 할까?
네.
묵찌빠 할 줄 알아?
네. 야, 이거 너가 찍어봐.
빨리 이기면 보내줄게. 어때?
너가 찍어봐. 엄마가 찍고 있어봐.
대신 다치진 않겠지만 다치면 뭐 친구들 책임입니다.
이모, 이모, 이모. 네. 네.
그래도 괜찮을까요?
네.
보호자분도 들었습니다.
괜찮아?
네, 안 다칠 겁니다. 친구들이 손잡이만 잘 잡고 있습니다. 한 명씩 묵찌빠 지면 너네 그냥 구경해라. 아, 구경도 하지 마.
야, 너 혼자 해, 너 혼자.
구경도 하지 마.
아, 이모 찍어달랬어요.
아, 그럼 이거 어머님 찍어주시면 되죠.
이거 찍어야지 너.
싫은데요?
너는 뒤돌고.
싫은데요?
아, 이거 재밌겠다.
싫은데요?
이렇게.
싫어요?
야, 그럼 나도 내게 안 가지.
아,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 묵찌빠 한번 하자. 누구 먼저 할래?
싫어요.
뭐해 뭐해 뭐 한다?
알아요.
빠빠빠. 에이, 너 들어가. 너 들어가. 안 내면 내가 이러고. 너 들어가.
얘들 이거 탈 수 있어? 너 왜 안 신나 보이지?
재밌어? 언니도 타볼래?
아니.
김열 못 타?
손잡이만 잘 잡고.
어. 재밌어. 근데 엄청 길어.
그 대신 다치면 너의 책임이야.
쟤네 책임이지.
얘 지금 나 책임 안 져.
뛰어가도 가위바위보 해야 된대.
올리면 안 돼. 가위바위보 먼저 해야 돼. 해야 돼, 진짜로.
<laughs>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아, 웃긴다. 어.
아유, 그냥 태우네.
내려온다. 아, 웃겨.
너무 재밌게 타는데?
감사합니다 해야지.
먼저 올라가세요.
은하 50분 많이.
아, 지면은 그냥 가는다.
한번
오케이.
지면 끝.
안 내면 진다.
아, 한 명 먼저. 묵찌빠?
너무 너무 아, 싫어.
묵찌빠?
묵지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지지몽.
빠빠빠? 아, 너무 무섭잖아.
바보. 바보 다시.
근데 못 했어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묵묵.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묵지. 찌찌빠. 빠빠묵.
빠빠묵.
가자.
괜찮아요. 어떻게?
감사합니다.
문제 좀 나올까? 대결 좀 알아볼까요? 자, 여기서 빨리 가서 대결한다. 대결할 거예요? 편해요?
아, 내려와, 내려와. 그만, 그만, 그만. 그 다음은 누구야? 김솔 풍선 다트 잘해. 오. 오. 에이. 셋. 오. 오. 그래, 저쪽 풍선 많은 데다 던져, 자. 그렇지, 둘. 셋. 넷. 최고야, 지금까지. 아! 세혁이도. 세혁이도. 오, 쪽으로. 선생님 없는 쪽으로 던져. 선생님 없는 쪽으로 세혁아. 하나, 둘, 셋, 넷. 무서워. 다섯.
소라, 너의 주변으로 하지 마. 너.
이렇게 뒤돌아서 해, 뒤돌아서.
아이고야.
후, 이렇게. 이렇게 후.
어디다 대고 부느냐.
<laughs> 약간 오. 오.
그래, 묻었어요.
비눗방울 모으는 거 칼로 다 터트리게.
근데 바람이 저쪽으로 보이잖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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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라. 알겠어.
방어 태세.
엄마 얼굴에.
방어 태세.
자동차를 따라가. 비눗방울이 자동차를 좋아하나 봐.
너무 재밌는 걸 어떡해.
안녕하세요, 이랑이에요.
그거는 이모가 할게.
안녕하세요, 이랑이에요.
이연서 칼을 이렇게 빼는 거야. 알려줄게. 칼 이렇게 빼는 거임.
아야야, 흘른다 나.
아, 그래? 안 돼. 아이, 닦아라.
이모, 나 흘러 얘.
그니까 왜 그걸 샀어?
얘가 건드려.
어?
소리 여기에 이렇게. 먼저 알려줘. 그죠? 이어폰. 아, 듣지 마. 내가 될 거야.
이거 TV.
싸우자. 카페에서 싸워.
별거 없어.
황금 돼지로 만들어버릴 거야.
야야야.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안 춥냐고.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유라, 너 엉덩이 내밀어봐.
이거 다 진짜라.
엉덩이 쭉 내밀어봐. <laughs> 소리 일로 와.
가라고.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진짜 어떡해. 야, 너네 사장님 옆에서 보고 있어. 너네 사장님 옆에서 보고 있어.
아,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이모한테 눈 보여줘. 눈 보여줘, 눈. 눈. 뭐 하는 거야?
내 빵코.
어디? 오, 그러게.
낭만한 눈.
이모 말이야, 낚시 말아 눈이 때.
들어가자. 들어가자, 소라.
싫어, 안 돼.
추워.
안 돼.